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해요. 금일부터 광군제가 시작되었습니다. 할인되는 각종 쿠폰과 코드에 대한 정보 함께 남겨드리고 있어요. 저렴하게 구입하고자 하셨던 물건을 득템하시기 바랄게요. 알리익스프레스 쇼핑 구매 정보 채널, 알리중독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광군제에 구입하기 좋은 상품 소개해드릴게요. 알리중독 일, 팔 점 팔 인치의 게이밍 태블릿 끝판왕 제품이에요. 레노버 리전 와이 칠백 게이밍 태블릿이에요. 이번 광군제 통해 할인율 좋아요. 스냅드래곤 팔 플러스 탑재, 십이 기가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저장 공간 갖췄어요. 이천이십삼 년 신형으로 업데이트되면서 스펙 좋아졌어요. 그 외엔 동일한 스펙으로 듀얼 제이비엘 스피커 채용했고요. 육천오백오십 밀리리터 배터리 채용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은 동일해요. 오백 니트 밝기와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으로 게임에 탁월하고요. 야외에서 사용하기에도 좋은 모습 보여줘요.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 작은 사이즈의 플래그십 제품이 없는데요. 레노버 리전 와이 칠백 이천이십삼 년 업그레이드된 스펙 제품 만나보세요. 팔 인치대 제품에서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알리 중독 이, 물걸레 진공청소기로 유명한 제이오엔알에서 신제품이죠. 광군제 통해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니 코드 꼭 확인하세요. 제이오엔알 브이씨 텐 프로 진공 무선 청소기입니다. 이번 제품은 청정 스테이션 탑재된 모델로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을 갖췄어요. 고가의 제품들에 주로 탑재되는 기능이었는데요. 십만 원대 저가형 진공청소기 중 처음 탑재를 한 제품이에요. 청소툴과 분리 후 스테이션에 장착만 하면요. 알아서 먼지통을 비워줌과 동시에 충전까지 진행이 돼요. 스테이션의 각종 툴 모두 장착이 가능해 거치성이 좋아졌어요. 이만 칠천 파스칼 흡입력을 보여주는데요. 무려 백칠십 에이더블유 정도의 성능이니 웬만한 다이슨보다 훨씬 더 좋아요. 십만 원대 가성비 청소기로 유명한 제이오엔알인데 이번 제품도 좋네요. 가성비 무선 진공 청소기 찾으신다면 추천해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삼. 활용성 뛰어난 광군제 휴대용 모니터예요. 유퍼펙트에서 출시한 듀얼 십오 점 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예요. 듀얼 모니터 구성으로 되어 있고 삼백육십 도 접이식이 가능해요. 사용하지 않을 땐 완전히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 연결했을 때 트리플 모니터 구성 가능해요. 십오 점 육 인치 풀에이치디 해상도 십육 대 구 화면 비율 제공하고요. 삼백오십 칸데라 밝기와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지원하네요. 알루미늄 알로이 소재로 되어 있어요. 십 점 멀티터치도 지원하고 있네요. 용도는 뚜렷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좋은데요. 여러 화면으로 각각 나눠 작업이 필요한 분들에겐 강추해요. 특히 영상 작업이나 사진 작업할 때요. 화면이 작아 여러 화면에 분할해서 작업하기 뛰어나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사. 레노버에서 새롭게 출시한 십이 점 칠 인치 태블릿이에요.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모델이고요. 스냅드래곤 팔칠공 에이피 탑재해서 성능 좋아요. 해당 판매 채널엔 이천이십이 모델과 섞여 있어 구입에 신중하세요. 두 번째 옵션부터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모델입니다. 팔 기가 백이십팔 기가 상품과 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상품으로 구매 가능해요. 안드로이드 십삼 탑재되어 있고 현재 가성비 가장 좋답니다. 영상 시청용으로 국내 구입자들이 엄청 늘어나고 있어요. 밝기는 사백 니트 정도이고 육백십오 그램 정도의 무게 갖추고 있네요. 만 이백 밀리리터 배터리 채용했고 네 개의 제이비엘 스피커 탑재했어요. 광군제 할인폭 괜찮은 제품입니다. 고사양의 대화면 태블릿 찾는 분들께 추천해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오. 광군제 때 미니 피씨 하나 장만하시죠. 미니 피씨 제품 중 현존하는 가성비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최근 엠백 탑재 모델 물량이 없었는데요. 지금은 다시 물건이 풀려 구매가 가능해졌어요. 다만 이전에 비해 금액이 소폭 상승했지만 그래도 가성비 좋아요. 상품 옵션 선택 시 반드시 엠백이 들어간 모델 선택하세요. 엠백과 엔오공구오 씨피유 간 성능 갭 차이가 굉장히 커요. 엠백 정도만 되어도 어지간한 게임이 플레이가 될 정도로 성능 괜찮고요. 그만큼 가성비 꽤나 좋은 모델로 누적 판매량도 훌륭해요. 유에스비 삼 점 영 세 개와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이어폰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디피 포트까지 나머지 구성은 동일하게 구현되어 있어요. 가성비 정말 좋은 미니 피씨 제품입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육. 샤오미 칠십 마이 에이오백 에스 블랙박스예요. 영상 녹화 품질이나 성능은 국내 사용자들도 인정하는 제품인데요. 가격은 저렴하면서도 품질까지 좋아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상급 제품은 에이팔백 에스 모델도 있는데요. 굳이 더 좋은 모델 선택할 필요 없이 에이오백 에스만으로도 충분해요. 일구사사 피 녹화 해상도 지원하고요. 소니 아이엠엑스 삼삼오 이미지 센서 탑재의 화질도 좋아요. 국내 고가 제품보다도 우수한 화질로 이미 정평이 나있는 모델이죠. 쓰리디 다이나믹 레인지와 wide dynamic range 모두 지원하고요. 내장 지피에스까지 탑재하고 있어 활용성 좋아요. 가격도 저렴하면서도 우수한 녹화 품질을 갖추고 있는 모델이에요. 어설픈 블랙박스 구입하실 바엔 샤오미 칠십 마이가 훨씬 좋아요. 실제 유튜브에서 주행 녹화 영상 보시면 바로 구입하실 거예요. 할인 혜택 좋은 제품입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칠. 알리 인기 판매 아이템인 로봇 청소기예요. imou 로봇 청소기로 광군제 시작가 이백이 달러에 시작하고요. 장바구니 쿠폰을 비롯해 각종 할인 코드 적용해서요. 백삼십구 점 영육 달러에 구입 가능하네요. 카드 결제에 따라 금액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십만 원대 구매 가능한 로봇 청소기인데요. 이 가격대의 라이다 센서와 자동 먼지 통비움 스테이션 탑재한 유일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리에서 판매량 많은 제품이라 품질, 성능은 검증되었죠. 그만큼 구매자들 많아 세일할 때 판매량 많은 제품이에요. 올해 광군제에도 판매량 기대되는 제품이에요. 가성비 뛰어난 인기 로봇 청소기 얻어가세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팔. 광군제 버프 제대로 받는 제품이에요. 이미지본 십 점 이육 인치 무선 카플레이 모니터인데요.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 제품인데 상당히 저렴하게 내려왔네요. 각종 쿠폰 적용해서 금액 역대급 가격이에요. 기존 리눅스 기반과 동일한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이용하고요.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으로 구글 스토어 이용 가능해요. 다양한 앱 다운로드 이용도 가능하고요. 역대급 할인 혜택으로 오십 달러대에 구입 가능합니다. 리눅스 기반 제품보다 더 저렴한 금액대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이미지본 제품이 업데이트 자주 해줘요. 디자인, 기능 같아도 판매자에 따라 펌웨어 주기 달라져요. 꼭 구매하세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구. 환절기 지금 시점에 꼭 필요한 제품이에요. 샤오미 미 자연기화식 가습기 쓰리 제품이에요. 현재 할인 통해 가격 좋아졌어요. 요즘 건조해서 자고 일어나면 목이 너무 아프잖아요. 미리미리 가습기 하나 준비해서 건강한 환경 만들어요. 이 제품 인기가 높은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가열식이 아닌 자연기화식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무엇보다 청소가 굉장히 쉽고 편하다는 장점이에요. 디스크 회전판으로 구성된 회전판이 돌면서 가습을 해줘요. 또한 일 세대에 없던 셀프, 자동 세척 모드도 새롭게 추가되었고요. 오 리터 물탱크 용량의 삼백오십 밀리리터 가습량 보여줘요. 와이파이에 연동 가능하고 분리하지 않고 물을 보충할 수 있답니다. 또한 안개가 발생하지 않는 방식이랍니다. 공기청정기가 가습기 안개를 먼지로 인식해서 강하게 돌거든요. 사전에 방지할 수 있고 추가 액세서리 구입 필요 없는 제품이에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십, 팔 인원 멀티허브에 에스에스디 저장 공간까지 갖춘 제품이에요. 애세저에서 출시한 제품인데 요즘 인기 많더라고요. 멀티허브는 확장 포트가 부족한 노트북에서 많이 이용하는데요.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에스디와 티에프 카드 슬롯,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를 제공해요. 피디 백 와트 출력도 지원하기 때문에 활용성이 무지 좋은데요. 여기에 에스에스디 슬롯 공간까지 갖춰 올인원 제품으로 등장했어요. 여러 노트북 액세서리를 따로 가지고 다니지 마세요. 이거 하나면 에스에스디 외장하드부터 모든 확장 포트 제공해요. 일반 노트북뿐만 아니라 맥북에선 더더욱 활용성 좋죠. 외부 저장 공간은 물론이고 부족한 포트까지 제공하니까요. 가격도 상당히 저렴한 장점이 있고요. 에스에스디 슬롯은 엔브이엠이 방식과 사타 방식 에스에스디 둘 다 지원해요. 득템하세요. 광군제에 살 수 있는 제품 소개해드렸어요. 다음 영상에서도 광군제 구입할 만한 제품 이어집니다. 알리중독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